네, 안녕하세요. 소요입니다. 오늘은 어, 마이너 카드 컵 칠 번에 대해서 간단, 간단한 키워드를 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컵 칠 번은 각각이 상징하는 바는 어, 상세 설명에서, 앞전 설명에서 어, 앞에 강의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키워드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는 어, 백일몽을 꾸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백일몽 카드라고 얘기하는 카드가 컵 마이너 칠 번입니다. 현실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 환상에 빠져 있, 있는 좀 내 생각이 아닌 약간 비현실적인 그런 생각에서 헤매고 있을 때 많이 나오는 컵 칠 번입니다. 내가 선택의 갈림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을 명확하게 내리지 못하고 감정이 좀 불안할 때도 많이 나오는 카드고요. 내가 현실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좀 환상에 머물다가 잘못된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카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정운에서는요, 보통, 음, 실제로 대쉬하지 못하는 생각만 하는 짝사랑에서 많이 나오고요. 금전운에서는 상당히 사치할 가능성, 그러니까 내가 돈을 이리저리 많이 낭비할 가능성이 좀 높은 카드입니다. 음, 뭐 직장이나 사업운에서는요, 특별히 성과가 나오지 않고 약간 좋은 성과만 마음속으로 바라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성과는 나오지 않는, 어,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역방향일 때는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결단을 내리거나, 그러니까 즉 현실을 직시하거나, 어, 또는, 어, 완전히 잘못된 판단을 할 때, 어, 그 특히 그렇게 두 가지의 키워드로 잡으시면 큰 무리가, 어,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음, 잘못된 판단을 할 때는 금전운에서 특히 많이 나오는데요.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투자를 하거나 잘못된 판단으로 좀 과소비를 하거나 이럴 때 특히 많이 나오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의바퀴 카드입니다. 어, 여기, 어, 컵, 어, 라이더 웨이트의 컵 칠 번과 연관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환상 속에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역시, 어, 솔로의 경우에는, 음, 내가 워낙, 음, 바라는 게 많고, 어, 환상에 빠져 있고 동화 같은 연애를 바라고 영화 같은 연애, 영화, 연애, 영화 같은 연애를 바라기 때문에 상당히 좀 미숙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거의 모태 솔로예요. 내가 워낙 좀 꿈꾸는 사랑, 좀 이쁜 사랑, 너무 이렇게 비현실적인 사랑만 꿈꾸기 때문에 그, 그것 때문에 연애를 못 해본 솔로분들이 많으시고요. 또 커플의 경우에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한테 내가 너무 바라는 게 많아서, 음, 영화에서 본 것처럼 그대로 해달라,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왜 해주지 않느냐, 어, 약간 이런 식으로 마음속으로 바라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약간 비현실적인, 어, 으로 상대방한테 내가 뭔가 바라고 있는 건 아닌지, 강요하고 있는 건 아닌지 좀 그런 거를 어, 한 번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붕 떠 있기 때문에 눈높이를 낮추거나 내가 상대방한테 바라는 걸 좀 낮추거나 내 생각을 좀 현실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데카메론 카드인데요. 데카메론 요 컵 칠 번은 상당히 좀 재밌는 어, 그림의 상황이죠. 어, 남자는 어, 컵을 들, 아니, 그릇째 뭔가를 먹고 있고요. 여자는 어, 그런 남자를 약간 부끄러운 듯 흐뭇하게 좀 바라보고 있는 어, 모습입니다. 둘 다 나체인데요. 음, 나체인 게 별로 신경 쓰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 어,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 가족 같은 연인이고요. 어, 서로를 배려하고 편안하고 좀 아끼고 이런 마음은 있지만 그런 마음이 좀 오래된, 시간이 상당히 오래 흐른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약간의 권태감마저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어, 사이라고 보여집니다. 남자는 자기 일에 집중하고 있지만 여자는 좀 뭔가 기대감이 있고 어, 뭔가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는 걸로 보아서 남자에게 좀 더, 남자가 여자에게보다 여자가 남자에게 좀 더 마음이 있다고도 볼 수 있고요. 음, 뭐 우리가 막 우스갯소리로 보양식을 먹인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양식을 먹여놓고 뭔가 어, 내가 만족을 얻으려는 그런 기대감, 실망하지 않, 않기 위해서 좀 남자에게 잘해주려는 모습, 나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상대방을 챙기는 그런 모습과도 연관이 되어 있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커플은 약간 권태기의 위기는 있지만 뭐 편안하고 오래되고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뭐 헤어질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온라인 강의 말고 오프라인 강의를 문의해 주신 분들이 어, 많은데요. 어, 제가 현대백화점에서 타로 강의를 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내용은 밑에 설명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마이너 컵 칠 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